현실이라는 것은 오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. 그 오늘이라는 것은 내일이라는 그 기대와 목표가 확정되어 있지 않으면요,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한다는 기준을 세울 수가 없어요. 우리가 오늘 열심히 일을 하는 이유는, 열심히 사는 이유는 월말에 월급을 주기 때문에 일하는 거 아니에요. 우리가 내일 그 미래에 어떤 그 목표와 계획이 있어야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기준을 세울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근데 목표가 없는 사람들은 그게 안 된다고요. 그러나 우리는 목표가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살 수 있는 거라고요. 기독교의 내세관이라는 것은 그 천국이라는 목표, 그 목적을 가지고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가를 결정하고 집중하고 노력하고 인내할 수 있는 근거로 삼자는 것이지, 내세라는 이름으로 오늘을 불성실하게 없는 듯이 살자고 하는 게 결단코 아니라는 것입니다. 금도 정금을 만들기 위해서는 1600도가 넘는 불에다가 달구어야죠. 풀무에다. 아주 그냥 달달 볶는다고요. 그래야지 정금 요만큼 나오는 거예요. 호박도 패야지 커지는 거 아세요, 여러분? 가끔 가서 너무 세게 패면 깨지니까 이렇게 툭툭 때려줘야 호박도 커져요. 고구마도 가끔 꺼내가지고 호미로 긁어줘야 커지는 거 아십니까? 여러분, 예전에 그 알프레드 윌리스라는 그 자연과학자가 참나무 누에 나방을 관찰하면서요, 이 누에 고치 안에 있는 이 나방이 밖으로 나오는데 하루가 걸리더래요. 그 안에서 살아있는데 그냥 막 난리를 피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불쌍해가지고 조금 찢어줬대요. 조금 찢어줬더니 금방 나오더라는 것이죠. 금방은 나오는데 한 세 번 푸드덕거리다 그냥 죽더라는 거예요. 참나무 누에 나방의 그 고치 안에서의 고통은요, 그 나방이 살아갈 수 있는 그 생명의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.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거, 우리에게 육신적인 죽음과 병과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은 바로 그런 영적인 그런 생명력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축복이라니까요. 이 하나님 나라에서 마땅한 자로 만들어져 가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러한 고난과 어려움, 역경, 이런 것을 딛고 일어서는 그 용기, 이런 것들이 축복이라고요.